선생님, 이건 여름 이불인가 봐요?
아, 네. 또 다 때가 있네요. 이제 여름이 왔네요. 왔는데 올여름은 또 무지 덥다고. 단, 얼마나 뭐 현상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때에 따라서 이렇게 여름에는 또 침대가 너무 덥잖아요. 그래서 좀 시, 시원하고 쾌적한 거는 옛날부터 우리나라 음, 어르신들부터 쭉 써서 내려온 게 모시 삼베 아니면 인견이었어요. 근데 인견은 원단 자체가 아니 이 원단이 차갑고 시원한 성질이 있어서 여름이면은 뭐 인견 진짜 최고의 이부자리죠. 그래서 이렇게 까는 거는 이렇게 조금 묻어서 이걸 충무누비라 그래요. 근데 인견이거든요. 인견에다가 이렇게 잘게 골지를 누비면은 몸에 안 달라붙어요. 그리고 공기층이 있어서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까는 거는 이렇게 충무누비 풍기 인견에 충전재는 폴리를 넣으면 후덥지근해요. 그래서 목화솜을 넣었어요. 그래서 까는 거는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이불. 이불은 또 이렇게 빳빳하면은 요즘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. 좀 부드럽고 후들후들하고 그러려면은 이게 솜을 넣어서 간절기 이불이거든요. 한여름이라도 뭐 홈이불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덮는 느낌이 없으면 잠을 또 못 주무시는 분이 있고, 또 결혼할 때 신혼부부들이나 시어머니들은 약간 이렇게 간절기식으로 솜이 조금 들어있어야지 덮으면 느낌도 부드럽고 좋지만, 그리고 이제 너무 더울 때는 또 선풍기나 에어컨을 또 틀잖아요. 틀어서 시원해서 잠들어 버렸을 때 또 이불을 안 덮고 있으면 온열에도 감기가 걸릴 수가 있어요. 감기가 걸리면 뭐 여름에 개가 안, 개도 안 물어간다는 그 감기, 여름 감기 더 또 독하고 힘들거든요. 이제 건강하게 주무시려면은 이렇게 좀 부드럽고 시원한 간절기 이불을 요즘에는 또 에어컨 난, 난방이 잘 돼 있으니까 이렇게 간절기 이불이 많이 나가요. 그래서 이것도 오늘 이제 시어머니 예단으로 이불을 한 채를 해드리지만 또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여름 이불도 이렇게 시원하게 해서 뭐 이렇게 깨끗하게 들것으로 나와서 이건 시어머니 예단도 많이 나가지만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분홍꽃이고요. 요거는 이제 신부들이 좋아하죠. 나뭇잎. 요거 각목에도 났었어요. 근데 역시나 또 인견에도 젊으신 분들이 봄의 희망, 뭐 나뭇잎수, 요거는 신혼부부들한테 많이 나가는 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것도 있어요.
아이들도 이제 잠들면은 또 감기 걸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기차수 유라시아 기차 요거 저희가 광목에도 계속 열심히 잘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요거는 정말 짜잔 귀여워요. 펭귄수인데요. 이거는 아이들이 무지 좋아하기도 하지만 또 신혼부부들도 좋아해요. 막 신혼부부래도 이제 막 귀엽고 막 사랑스럽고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하는 네, 펭귄수인데요. 펭귄수에 해서 이제 패드도 세트로 하시면은 이렇게 세트로 하는 거예요. 인견 패드 이렇게 충무 누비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손누비를 해가지고 좀 푹닥푹닥하고 시원하고 또 부드럽고, 그리고 여기서 잠들면은 진짜 뭐 여름에도 잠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깊은 숙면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.